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지원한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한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나요? 이거 어디서 찾아야 되죠, 여러분들? 회사 홈페이지에 보면 직무별로 어떤 업무 수행한다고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채용 공고에도 나와 있겠죠. 이런 거 참조해서 답변하시면 됩니다. 이거의 질문의 의도는 뭐 간단합니다. 너 그냥 지원한 거야? 아니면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왔어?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너 앞으로 입사 후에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 알아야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왜 저런 질문이 나와? 모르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회사는 답답한 거죠. 그런 사람들 좀 걸러내고 싶어 합니다, 회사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래서 홈페이지하고 채용 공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것 플러스 한 가지 더 알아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직자가 운영하는 뭐 유튜브라든지 뭐 블로그라든지 카페 이런 것도 통해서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이제 본인이 지원하시는 분들이 뭐 지인 중에 현직자가 있다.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겠죠. 그분한테. 근데 현직자를 아는 분이 없다? 현직자가 운영하는 유튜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데 뭐 댓글로 물어보면 답변 잘 해주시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 뭐 A, B, C 이런 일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러면 알아봤으면 이 A, B, C 업무의 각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고 그 정도까지 준비하셔야죠. 당연히. A, B, C 업무를 각각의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중요한 것들, 각각의 업무의 의미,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서 기본적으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 어떤 질문이 나오느냐? 입사 후 어떤 방식으로 업무를 수행할 계획인지 입사 후 어떤 방식으로 업무를 수행할 계획인가요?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업무들을 어떤 방식으로 수행할 거냐 이거죠. 뭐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거, 뭐 이것도 이 현직자가 운영하는 이런 걸 보면 여러분들 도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받으시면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노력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입사 후 어떤 방식으로 업무를 수행할 계획인가? 기본적으로는 이겁니다. 본인이 맡은 업무에 대해서 기존에 수행되었던 자료를 참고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참고해야 되겠죠. 기존에 수행되었던 뭐 A면 A, B면 B, C는 C 관련돼서 수행되었던 자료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 배울 수 있지 않나요? 업무가 어떻게 수행됐는지, 어떻게 수행해야 될지 예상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요런 거, 아까 얘기했던 이런 것들 도움받고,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도 모를 수 있잖아요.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그래서 이렇게 했음에도 모를 경우가 있고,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뭐 동료나 상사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업무 수행해야 되지 않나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기존에 수행되었던 어떤 자료를 참고하고 또 인터넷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배울 수 있고요. 알아볼 수 있고, 이렇게 했음에도 모르는 부분이 생겼을 때 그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동료나 상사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알려주시겠죠. 이런 부분은 모르는구나. 이런 부분은 아는데, 이런 부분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면서 잘 알려주십니다. 친절하게. 그러면 업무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요렇게. 그리고 이 방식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그러니까 뭐 이제 계획을 수립하죠.
모든 일을 수행할 때 어떤 계획을 수립해서 합니다. 뭐 이렇게 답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이 계획 수립에 있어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계획에 있어 세부 계획이 있겠죠. 전체적인 계획이 있고 세부 계획으로 나눠질 텐데, 이 세부 계획, 각각의 세부 계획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그 대안을 수립한다라는 거죠. 이 어떤 계획을 수립함에 있어서 중요한 건 각각의 세부 계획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미리 파악해야 됩니다. 미리 파악해서 그거에 대한 대안을 만들어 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잖아요. 어떤 한정된 그 자원, 시간이 부족해. 예를 들어서 한정된 자원인데 시간이 부족한 경우라면 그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각 세부 계획별로 발생 가능한 문제들을 미리 쫙 파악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쫙 파악해서 그 대안을 만들어 놓으면 실제로 그런 일이 안 발생하면 상관없지만 한정된 시간이라는 상황에서 진행할 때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어서 시간을 아낄 수 있지 않을까요? 쓸데없이 낭비하는 시간 줄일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하면서 저런 이제 계획까지 얘기하는 지원자도 있는데, 이런 얘기할 때 그리고 그 한정된 자원 묻는 질문에서 뭐 시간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 그리고 그 질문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입사 후에 어떤 업무를 수행할 때는요, 분명히 계획을 세워서 진행할 겁니다. 계획을 세울 때 전체 계획 그리고 세부 계획 이렇게 세울 텐데, 세부 계획 세울 때 문제점 당연히 파악해, 이건 하셔야 돼요. 이거를 해야만 그 업무를 보다 원활하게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떤 계획서를 만들어서 뭐 상사한테 보고할 때도 그런 계획이 없으면 솔직히 좀 답답하죠. 상사 입장에선. 이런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런 질문 바로 할 수 있잖아요. 계획서 쭉 보시면서. 근데 그런 계획서를 만들 때도 미리 이런 것까지 해놓는다면 뭐 토달 게 없잖아요. 상사 입장에서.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네. 이렇게 말씀하시지.
그래서 지원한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나요? 뭐 홈페이지나 채용 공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 수 있고 찾을 수 있고 당연히 그래서 이런 업무 합니다 라고 말씀하실 줄 알아야 되고 각각의 업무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설명하실 줄 알아야 되고요. 입사 후 어떤 방식으로 업무 수행할 건데 기존에 수행했던 자료 확인하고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수행하는지를 배운 다음에 수행할 거고, 그럼에 있어서 어떤 모르는 부분, 이렇게 했는데도 모르는 부분이 있다라면 동료나 상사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업무 수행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지원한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나요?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